하루만 나의 또봇이 되어줘.
트라이탄!
테트란!
Integration!
트라이탄! 테트란 준비 완료.
트라이탄! 막아!
테트란!
뭐 하는 거지? 어? 전기부터 끊으려고 하나 봐. 그래도 아직 전력이 끊기진 않은 것 같아.
풍력 발전기까지 부술 것 같아. 테트란! 앵커!
테트란 앵커!
우리도 슈퍼 콤보하자! 트라이탄! 슈퍼 콤보!
슈퍼 대시! 슈퍼!
아, 너무
강해. 마각진 박사의 또봇이 있든 말든 결과는 같았을 거야. 앞으로 닥터엠은 점점 강해질 텐데 조만간 또봇은 대도시를 지킬 수 없게 되겠지.
아이언, 우리가 풀어줄게!
템페스트!
아이언을 구했다! 스틸, 합체해서 끝장내!
혼자 이길 수 있다!
어? 허세 부릴 때가 아니라니까!
허세가 아니겠습니다.
어?
지금 스틸은 합체를 못하고 아이언도 변신을 못합니다.
왜? 아, 리솔이가 없어서. 그러게 어제 그러지 말라니까.
너다! 저 녀석 탈출했잖아요. 버튼 하나밖에 없는데 왜 그렇게 못해요?
당신이나 잘해!
하트브레이커 조종은 내가 하지. 보아하니 저곳엔 인간은 없고 로봇들뿐.
그치만 혹시 모르잖아. 파일럿이 없어도 합체할 수 있을 리가 없다니까. 으아!
소닉!
희망이 없어.
정신 차려요! 스틸, 일단 피하겠습니다.
아니, 꼭 해내겠어. 리솔님 없이.
리솔님은 내 파일럿이 아니에요. 리솔님?
스틸! 너희들 왜 그럽니까?
큰 녀석이 쓰러지매 나머지도 힘을 잃는 건가? 컴파운드를 나눴기 때문에?
희망이 없다니까.
소닉, 제발!
전 스틸을 만난 게 너무 신기하고 좋았어요. 모든 게 잘 될 것 같고 함께 닥터엠을 무찌르면 할아버지한테 자랑하려고 했어요. 스틸은 할아버지만 기다리는데 제가 철이 없었어요. 죄송해요.
리솔아, 넌 들어가. 이젠 엄마가 있을게.
네.
어? 이거 네 시계 아니야?
어?
이런 건 어디서 났대?
아...
자. 리솔아.
왜? 어?
엄마 아빠가 바빠도 너 사랑하는 거 알지? 할아버지도 곧 일어나실 거니까 걱정 마.
아유, 죄송합니다. 아니야, 안 돼. 그냥 집에나 가. 9990번, 1990번.
너 집에 가면 컴퓨터 업데이트 할 거야?
야, 그 업데이트 중지됐어. 데이터 센터에 사고 나서 다 먹통됐대.
진짜? 어? 사고가 아니라 괴로봇이 나왔는데?
또봇 트라이탄과 테트란이 방어를 하고 있으나 괴로봇을 막기에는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사건 현장의
스틸이 없네. 아이언을 못 찾았나? 아니면 설마 악당한테?
예정된 업데이트는 연기될 것으로 보입니다.
스트라이커 볼 페널티킥.
골키퍼 하면 또 이 거미손이지. 받아라, 디럭. 슈팅하면 또 이 디룩바님이지.
그만둬. 나랑 상대하자.
쓰러지지나 마셔, 이 고철 덩어리야.
나는 닥터 M을 물리치기 위해 태어난 또봇이다.
아쭈.
이건 내가 끝내지. 기록은 뒤처리하도록.
예스! 뒤처리하면 또 이 뒤룩이죠.
그거 말고 저것들 압축기에 넣어버려.
네.
안 돼!
사명이라는 건 무거운 짐이지. 스스로 진 것이 아니라면 더더욱. 지금 거기서 해방시켜주겠어. 괜찮아. 내가 닥터 M이다.
아직 버튼 누르지도 않았거든? 이런 암살쟁이들.
그러고 보니 어제 하다만 실험이 있었지. 살아있는 또봇에게 마상파 연속 공격.
그만해.
아까 세 발 맞았으니 네 발째.
미안하다. 책임만 지게 해서. 리솔이는 절대 끌어들이면 안 돼. 잘 자니 스틸? 이거 봐라. 리솔이 너무 귀엽지 않니? 스틸, 너는 내 마음을 알지? 리솔이 꼭 지켜줘야 해.
에? 뭐야? 하나도 안 찌그러졌잖아. 뭐 이런 게 다 있어.
끝났나? 100발쯤 쏘려고 했는데 시시하군. 다음은 누구부터 끝내줄까?
스틸님!
인간?
스틸님, 괜찮아요? 스틸님, 일어나야 돼요! 스틸님! 스틸!
비록 저 꼬마를 쫓아내.
하이, 저 꼬맹이가.
스틸님! 왜 그래요, 스틸님? 이렇게 멈추면 안 돼요! 내가 너무 늦은 거야? 어떻게 하면 다시 깨어나는 거야? 제발 일어나! 내가 자격이 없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내 말 한 번만 들어줘. 오늘 하루만 내 또봇이 되어줘.
뭘 궁시렁대고 있어? 아우, 시끄러워. 아우. 아니, 아우.
스틸님?
하루는 안 되겠어.
어?
이 녀석이 참. 어? 뭐야? 고장난 거야? 여보세요?
어? 왜 가만히 있는 거지?
정확히 말하자면 파일럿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어.
여보세요?
파일럿의 결정? 아, 또봇 스틸! 공격해!
응?
응.
힘자랑이냐 건방지게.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바로 지! 잠깐, 잠깐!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형님, 형님!
안 되겠군.
아이언, Transformation!
아니, 저놈들까지.
크롬, 아이언, 저 하얀 로봇을 잡아!
엑스, 힘내! 아, 근데 무슨 해결책이 있어야 힘을 내든지 하지.
해결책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와, 스틸이다! 아이언을 찾았구나!
스틸, 크롬, 아이언, 헤비메탈, Integration!
내가 왔다!